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현실을 직시하는 방송 삼수로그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우리가 그토록 믿어왔던 70년 한미동맹이 더 이상 지속 가능하지 않고 이혼한다는 냉혹한 현실입니다. 지금 대한민국의 안보를 위협하는 것은 북한만이 아닙니다. 더 큰 위협은 내부에서 오고 있습니다. 북한 눈치를 보느라 훈련을 줄이고 제대로 된 대응 하나 못하는 정치권, 그리고 한미동맹은 영원하다는 말만 반복하면서 현실을 직시하지 못하는 일부 보수 진영, 이게 지금 대한민국 안보의 현실이기도 합니다. 이재명 정부 들어 처음 실시된 한미연합훈련 을지자유의 방패훈련에서 예정된 야외 기동훈련 40건 중 절반이 연기됐습니다. 그 이유가 뭐였냐고요? 폭염 때문이랍니다. 아니 이게 군대입니까? 아니면 야유회입니까? 그럼 묻겠습니다. 폭염이면 북한은 도발을 멈춥니까? 전쟁은 날씨 좋은 날 골라서 시작이 됩니까? 더 당황한 건 이번 훈련의 공식 발표문에서 북한 위협이라는 표현이 빠졌다는 사실입니다. 왜 빠졌을까요? 김여정이 훈련을 비난하자 통일부 장관이 대통령에게 훈련 조정을 건의했고 실제로 조정이 이루어졌고 거의 그 표현이 빠졌다고 합니다. 이건 단순한 훈련 일정 변경이 아니라 한미연합작전 능력을 정치 논리에 따라 흔든 중대한 행위입니다. 지금의 연합훈련은 실제 기동이 거의 없고 대부분 컴퓨터 시뮬레이션으로 대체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미군 사령관들은 경고합니다. 시뮬레이션만으로는 실전에서 100번 진다. 실제로 지난 문재인 정권 들어선 이후 2018년 트럼프 김정은 간 비핵화 쇼가 있은 직후 한미군은 4년 넘게 연대급 이상 규모에서 실탄을 함께 발사한 적이 없었습니다. 키리졸브, 독수리, 프리덤 가디언 같은 핵심 연합훈련은 모두 폐지됐고 도상훈련 중심의 형식적인 훈련만 이어졌습니다. 주한미군 사령관조차 이런 방식이면 실전에서 총 한 방에 전군이 혼비백산할 수밖에 없다고 우려한 바도 있습니다. 이 같은 연합훈련 무력화는 북한 김씨 일가의 오랜 숙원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트럼프조차 훈련 비용만 따져 연합훈련을 부정적으로 봤고 이제는 우리 정부마저 김정은의 눈치를 보며 한미훈련 자체를 껄끄럽게 여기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시점에 이재명 대통령은 미국을 방문합니다. 그 앞에는 1,500달러의 에너지 구매, 3,500억 달러의 미국 투자, 그리고 트럼프가 주장하는 100억 달러짜리 방위비 청구서가 놓여져 있습니다. 여기서 짚고 넘어가야 할 중요한 개념이 있습니다. 지금까지 한국이 부담해온 주한미군 방위비는 방위비라는 표현이 잘못된 얘기입니다. SMA, 즉 Special Measures Agreement로 방위비가 아닌 주한미군 주둔비가 맞습니다. 이 주한미군 주둔비는 주로 한국 내에서 사용됩니다. 미군 인건비, 건설비, 한국 직원 고용비, 시설 유지 등으로 대부분 국내에서 순환되는 구조입니다. 그런데 윤석열 정부는 트럼프가 당선될 걸 예상하고 미리 서둘러 주한미군 주둔비 협상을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작년 10월 4일 윤 정부는 바이든 행정부와의 협상을 통해 내년부터 5년간 적용될 제12차 주한미군 주둔비 분담 특별협정을 조기에 타결했습니다. 내년부터 방위비는 1조 5,192억 원으로 금년 대비 8.3% 인상됐고 2027년부터의 인상은 기존의 국방비 증가율이 아니라 2%대 소비자 물가 지수를 기준으로 하기로 했고 이것도 연간 인상률을 최대 5%로 조치를 취했습니다. 그런데 당시 진보 진영은 이 협정에 대해 뭐라고 비판했습니까? 굴욕협상이다, 밀실 외교다, 국민 기만이다, 입에 담기 힘들 정도로 비난을 퍼부었습니다. 그때 만약 체결하지 않았다면 트럼프한테 훨씬 많은 주둔비를 지출해야 했습니다. 하지만 더 많은 지금 돈을 쏟아붓고 있는 지금은 어떻습니까? 이재명 정권은 훈련을 접고 북한 눈치를 보며 오히려 훨씬 더 많은 돈을 미국에 쏟아붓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아무도 비판하지 않습니다. 언론도 진보도 심지어 보수도 침묵합니다. 보수는 여전히 한미동맹은 영원하다는 말만 앵무새처럼 반복하고 현실을 회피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냉정하게 봐야 합니다. 트럼프는 한미정상회담에서 국방비 지출을 GDP의 5%로 늘리라고 요구할 것으로 미국 언론은 알리고 있습니다. 스톡홀름 국제평화연구소 최근 집계에 따르면 한국은 현재도 일본에 이어 세계 10위권 수준의 국방비를 쓰고 있습니다. 한국보다 국방비 지출 규모가 큰 나라는 전쟁을 하고 있는 우크라이나, 미국, 중국, 러시아, 독일, 인도, 영국, 프랑스 등 주요 강대국밖에 없습니다. 한국은 GDP 규모가 약 2.5배인 일본과 비교했을 때도 엇비슷한 수준의 국방비를 투입하고 있습니다. 재래식 무기 군사 강대국이기도 합니다. 물론 핵을 보유한 북한 앞에서는 힘도 못 쓰지만요. 금년 한국의 국방 예산은 61조가 넘습니다. GDP의 2.32%입니다. 이를 산술적으로 GDP의 5%의 국방비를 맞춘다면 국방 예산은 약 132조 원으로 늘어나는데 이는 국내 재정 및 안보 상황을 감안하면 단기간 달성이 사실상 불가능합니다. 트럼프는 이 약점을 알고 5% 부담을 요구하면서 다른 투자를 요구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 대통령은 혹 데려갔다가 혹 붙이지 않게 잘 조심해서 다녀와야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더 큰 안보 위협이 또 도사리고 있습니다. 이 정권의 친북 친중과 전작권 환수에 열받은 미국이 주한미군의 역할 재편을 공식적으로 이번 회담에서 요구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지금까지 주한미군 주둔 목적이 북한 억지에 있었는데 이제는 북한 억지는 한국이 부담을 하고 북한 위협은 한국군이 담당을 하고 주한미군은 중국 견제에 집중하는 방향으로 조정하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중국이 대만을 침공하면 주한미군은 다 대만 전선에 투입하고 한국군도 미군을 도와 전쟁에 함께 참여해 달라고 요청하겠다는 것입니다. 이번 정상회담의 핵심 의제로 논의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는 한미동맹의 작전 개념과 전략구조 자체가 대북 중심에서 중국 중심으로 이동할 수 있다는 신호입니다. 미국은 더 이상 한국을 혈맹으로 보지 않고 지켜주지 않겠다는 얘기입니다. 한국도 방위비를 국내 GDP의 5%를 올려서 스스로 방어하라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이제 한국은 미국의 수많은 전략 파트너 중 하나일 뿐으로 보는 것입니다. 우리만 스스로를 혈맹이라고 부르며 짝사랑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는 선택해야 할 시간입니다. 우리는 살기 위해 다음 네 가지 전략 중 하나를 선택해야 할 것 같습니다. 첫 번째는 자체 핵무장, 둘째는 일본과의 안보연합, 세 번째는 주권의 광역화, 즉 다자안보 전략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미동맹의 재정립, 종속이 아닌 책임있는 대등동맹으로의 전환입니다. 우리는 그동안 정답만 외우는 국민이었습니다. 하지만 주권은 정답이 아니라 결단의 산물입니다. 우리가 필요한 것은 결단입니다. 들러리 안보, 북한과 중국 눈치 외교로는 이 나라를 지킬 수 없습니다. 지금이 바로 대한민국 안보의 교과서를 다시 써야 할 시간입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삼수로그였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 그리고 좋아요는 이 방송을 이어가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